세경대학교와 남양주 나이스의 맞대결이 되겠어요. 자, 세경대학교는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대학생들로만 구성된 팀이에요.
네, 그렇죠. 세경대학교는 전부 다 1학년 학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 경력상에서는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이 세경대 선수들이 뭐 매일같이 연습을 또 한다고 해요. 모여서 또 발을 맞춰본 시간도 굉장히 많을 테고요.
네, 그렇죠. 네네.
뭐 조직력에서는 모자람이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시작부터 강한 공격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받아놓고 그대로 넘어갑니다. 이성호 공격수가 받아놓고요. 세터 띄워줍니다. 다시 한번 이성호 강하게 내려찍으면서 선제점을 가져갑니다.
아, 이성호 공격수가 대단해요. 어제도 8강전에서 봤는데 정말 간결하고 힘있게 잘 칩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세터 띄워준 높이 좋았고요. 바운드 기다리지 않고 그대로 네, 뜬 채로 내려 찍습니다.
부드럽죠? 네. 저 세타 쪽 라인이요?
네, 반대쪽 대각 공격이 B코스가 되겠고 엔드라인 쪽 공격이 C코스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빈틈 노려내면서 이성호의 득점.
네, 이성호 공격수의 강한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상대팀 남양주 나이스에서는 뒤로 물러나 있었거든요.
네.
그 자리를 여지없이 페인트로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양팀 점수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7대4 이제 석점 차가 됐고요. 이성호의 강한 공격, 높게 바운드.
아하!
아하! 이 공 역시 기다리고는 있었는데 발이 미치지 못했네요.
네. 그렇죠. 역방향에 좀 걸렸고요.
네.
좀 발이 스텝이 좀 꼬였던 것 같아요. 임성빈 우수비였죠?
2세트를 내주게 된다면 세경대도 너무 아깝거든요.
그렇죠. 1세트를 잡고 가면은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 2세트에 더 경기가 잘 풀리거든요.
네. 그리고 공격 성공하면서 다시 한번 득점 성공.
아, 이성호 공격수는 이제 A코스 쪽에 임성빈 우수비가 남양주에서 잘 잡아내니까 이제 B코스 쪽을 노리는 것 같아요.
네.
저게 벌써 두 개가 성공되지 않았습니까?
이성호 선수의 서브가 점점 0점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요.
바운드 된 공 유상범이 곧바로 넘겨줍니다. 다시 이성호 원거리 쪽 노렸고요.
아,
살려내지 못하면서 세경대가 점수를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좌수비가 발에 댔지만은 짧게 떨어진 볼을 또 임성빈 우수빈 또 그걸 달려와서 발에 대요.
점수차를 좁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여섯 분이 뭐 심판을 보시기 때문에 뭐 오심은 거의 없다고 보겠어요.
네. 아, 강하게 넘어차기.
지금은 뭐 각도가 어마어마하네요.
아, 그러네요. 이게 이성호 선수의 장점인 거죠.
네, 진짜 어떻게 보면 어메이징합니다. <laughs> 저런 각도가 사실은 안축으로 A코스 쪽에는 분명히 나옵니다.
또 상한선이 있다면서요?
네, 그렇죠. 상한 점수가 19점입니다. 19대 18이면 경기가 끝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아, 그냥 넘어왔어요. 찬스볼입니다.
네.
이성호의 공격, 그리고 멀리 물러나 있던 수비가 따라붙지 못하면서 이제 다시 리드는 세경대 쪽으로 넘어갑니다.
이야, <laughs>
2세트를 향한 의지를 보이고 있는 세경대학교. 이제 19점에 먼저 도달하는 팀이 이번 세트를 가져가게 됩니다. 이성호의 공격, 그리고 완벽하게 되면서 결국 경기는 끝까지 갑니다.
아, 진짜 끝까지 오는데요.
갈 수 있는 데까지 갑니다.
<laughs> 네네.
자, 이제 매치 포인트이자 세트 포인트가 되겠군요.
네, 궁금해집니다.
받아놓고 띄워줍니다.
리시브 잘 됐어요.
이현웅의 넘어차기!
아, 이게 걸리네요.
그러나 네트에 걸리면서
<laughs> 이야, 희심의 일격을 가했는데요.
이 명세트의 끝은 공격 범실이었습니다. 이렇게 세경대는 지옥에서 살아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과연 이 경기는 누가 가져가게 될지요?
1, 2세트 보면은 되게 공격수의 범실로다가 승패가 갈렸거든요.
네, 이번 3세트 시작부터 이제 이성호 선수가 효과적인 공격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뭐, 그렇죠. 예, 대각차기 불을 뿜죠. 결국은 3세트도 공격수가 얼마만큼 범실을 줄이느냐.
네, 지금까지 4대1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2세트와 똑같아요.
초반 분위기는 세경대학교가 좋은데요. 그렇죠.
이현웅 강한 공격. 하지만 좌수비 잘 막아냈고요. 이성호가 갑니다. 다시 한번 아까 득점과 같은 코스로 보내네요.
이성호 선수는 한 방이 있어요.
넘어갔고요. 11대 8 석점차의 상황. 이성호 강하게 내려찍고 수비가 받아내지 못합니다.
아,
이성호의 공격 성공, 다시 넉점차로 벌려놓습니다. 상대에게 두 점을 내주기 전에 6점을 만들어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봉착해 있습니다.
그렇죠.
이성호가 내려찍고 이번 공격까지 성공으로 이어지면서 점수는 14대 9. 이제 매치 포인트로 이어집니다.
네, 18대 18에서 사실 공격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이성호 성공적인
아, 아웃이에요.
이 공을 지켜봤는데 그대로 라인 바깥쪽에 떨어지면서 이렇게 경기가 종료됩니다.
<laughs>
1세트를 가져갔었던 남양주 나이스가 2세트를 내주고 3세트까지 연이어 세경대학교에게 넘겨주면서 결국 복수에는 실패하게 됐네요.